후한서 동이열전. 역사에서 지워진 동명의 부여, 배달국.
러시아와 중앙아시아 국가들에 사는 교포들을 고려인이라고 한다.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들어섰음에도 육백삼십 년 넘게 조선인이라고 하지 않고 고려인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 국가명 변경에 적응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 조선은 반란 국가라 인정하지 않은 결과일 수도 있다. 후한서 동이열전에 나오는 부여는 고구려가 언급된 것으로 보아 해모수의 북부여다. 외국인인 범엽이 부여와 북부여를 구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오류이다.
부여국은 현도의 북쪽 천리쯤에 있다. 남쪽은 고구려와 동쪽은 웅루와 서쪽은 선비와 접해 있고 북쪽에는 약수가 있다. 국토의 면적은 사방 이천리이며 본래 예족의 땅이다.
위치는 해모수의 북부여로 설명했지만 동명의 전설에 대한 기록으로 동명부여와 구별된다. 부여는 지명이었는데 동명이 부여 땅에 도착해서 왕이 되어 부여가 국명이 된다.
북위의 생리국왕이 출행 중에 그의 시녀가 후궁에서 임신을 했다. 왕이 돌아와서 그녀를 죽이려 하자 시녀가 지난번 하늘에 크기가 달걀만한 기가 있어 저에게로 떨어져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그로 인해 임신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왕이 그녀를 가두었는데 그 뒤에 마침내 아들을 낳았다. 왕이 그 아이를 돼지 우리에 버리게 하였으나 돼지가 입김을 불어주어 죽지 않았다. 다시 마곡간에 옮겼으나 말도 역시 그와 같이 해주었다. 왕이 그 아이를 신기하게 생각하여 그 어머니가 거두어 기르도록 허락하고 동명이라 이름 지었다. 동명이 장성하여 활을 잘 쏘니 왕이 그의 용맹함을 꺼리어 다시 죽이려고 하였다. 동명이 도망가 남쪽 엄사수에 이르러 활로 물을 치니 고기와 자라들이 모두 모여 물 위에 떠올랐다. 동명은 그걸 밟고 물을 건너서 부여에 도착하여 왕이 되었다.
거북다리를 밟고 건넜다는 이야기는 호태왕비의 시조 추모왕과 관련된 전설에도 나온다. 부여의 전설이 고구려에도 이어져 동명의 전설이 추모의 전설로 기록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동명성왕과 추모를 동일인물로 착각한다.
옛날 시조 추모왕이 나라를 창건하시었다. 북부여에서 나왔는데 천자의 아들이요 어머니는 하백녀이다. 길에서 부여의 엄미대수에 이르렀다. 왕이 나루에 이르러 말하길 나는 황천의 아들이고 어머니는 하백녀인 추모왕이다. 나를 위해 갈대를 엮고 거북은 떠올라라. 하니 소리에 응하여 갈대가 이어지고 거북이 떠올랐다. 그러한 연후에 건너가고 전하여 십칠 대손에 이르러 국강상, 광개토, 경평 안호태왕이 십팔 세에 왕의 자리에 오르니 영락태왕이라고 불렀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조선은 명나라 제후국을 자처해서 제천을 못했고 병자호란 때 패한 조선은 청나라 신하국이 되었기에 제천권을 잃었다. 하지만 부여에서는 음력 십이월에 하늘에 제사 지냈고 전쟁이 나도 제천했다는데 이는 부여가 천자국인 군자국이었기 때문이다. 공자가 살고 싶어 했다는 구이는 중기 군자국인 동명의 부여였다.
섣달에 하늘에 제사 지내니 연일 크게 모여서 마시고 먹으며 노래하고 춤추는데 그 이름을 영고라 한다. 전쟁을 해도 하늘에 제사 지내고 소를 잡아서 그 발굽을 가지고 길흉 잠을 보았다.
삼국지 위지 권 삼십 고증 위지 권 삼십 고증의 부여에서 천자로 칭했다고 하는데 부여는 군자국의 맥을 이은 나라이므로 천자라고 쓴 것은 당연하다.
부여에는 호족과 백성이 있는데 아랫사람들을 호호라 부르고 모두 노비로 하였다. 왕이 하늘의 아들이라고 여겼다. 태평월암에는 천자가 천생으로 나와 있다.
노년기럼의 후한서에서는 빠진 동명이 천자라는 이야기가 나오니 부여에서 천자를 칭했다는 것이 다시 확인된다.
탕리국 왕은 아기가 하늘의 아들이 아닐까 의심하여 어미에게 아이를 거두어 종처럼 천하게 기르도록 하였다. 이름을 동명이라 하고 말을 기르도록 명하였다.
독단의 천자는 동이와 북적이 쓰던 칭호라고 하니 군자국 맥을 이은 동명의 부여가 천자를 칭했음은 다시 한번 확인된다.
천자는 동이와 북적이 칭하는 바로 하늘을 아비 삼고 땅을 어미 삼았기에 천자라 칭한다.
한나라 조정에서 북부여왕의 장례용 옷값을 준비했다는 기록을 보면 북부여가 군자국의 맥을 이었기에 천자국에 대한 조공의 전통을 이어서 한 것으로 볼 수 있다.
그 나라 왕의 장사에는 옥으로 된 갑옷을 사용하므로 한나라 조정에서는 언제나 옥갑을 미리 현도군에 갖다 두어 왕이 죽으면 그 옥갑을 취하여 장사 지내게 하였다.
배달은 부여의 순 우리말로 생각된다. 포명본교대지서의 조선은 한족이 한역한 것이고 원래는 배달국이었다고 한다. 배는 할배의 배로 조상을 뜻하고 달은 빛을 반사하는 땅이라는 것이다. 배달을 한자 표기하면서 조상의 빛을 발하는 땅이란 뜻의 조선이어야 하는데 한족이 조상 조자를 쓰기 꺼려하여 아침이란 뜻의 조선로 바꾼 것이라 한다. 이 설명으로는 국명이 배달이었음을 알 수 있다. 조상의 빛을 반사하는 땅이라고 사용하려면 최소한 손자대 이후에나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중기 군자국에 해당하는 동명의 부여가 배달이니 고조선은 배달이 아니며 환단고기에 나온 배달국도 환웅의 신시가 아니다.
이 음성은 네이버 클로바 더빙과 온에어 스튜디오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도움되셨으면 구독해주세요. 광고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동영상 강의 제작에 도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